안녕하세요, 서몰랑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상황극을 해보려고 왔는데 피카츄님이 상황극을 벌써 해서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피카츄님 따라 한번 비슷하게는 아니지만 좀 색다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세트를 할 거고요. 이거는 나중에 나올 차입니다. 자, 그럼 밑으로 내려놓고요. 자, 한번 여기는 얘를 태우고, 지금 엄마가 밖에 나가고 계셔서 조금 죄송합니다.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도요. 자, 이 피카츄는 여기 태워줍니다. 고물차. 자, 그럼 상황극 시작. 아, 지금 피카츄님이 저기서 영상을 찍고 있어서 조금 양해 부탁드리네요. 자, 얘들은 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고물차도 도로를 달리고 있었다. 그런데 교통사고가 났다. 삐, 어쩐 일이지? 삐, 혹시 교통사고인가? 삐, 그럼 어쩌지? 삐, 그러면 나는 삐 죽는 건데 그대로 난 돈도 없고. 삐, 아니겠지? 삐, 삐, 혹시 교통사고 났나? 에휴, 정말. 야, 내 비싼 차에 뭐 하는 건데? 야, 이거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얼마인 줄 알아? 1,000만 원, 아니 1,000만 원보다 더 비싸. 아니 그게 아니 한 99천 원 일단 비싸. 그런데 왜 그러는데? 빨리 돈 물어내. 삐, 미안해. 삐, 내가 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. 삐, 그런데 삐, 빨리 돈 물어내지 못해? 삐, 알겠어. 자, 여기. 이 정도는 돼야 되지. 난 차 고치러 간다. 그럼 안녕. 삐우, 내 돈 다 뺏겼다. 삐우, 난 이제 어떻게 하지? 삐우, 나도 새 차를 살까? 삐, 도망간다. 삐, 난 여기 주차하고 새로 고치러 가야겠다. 삐. 삐우, 나도 새로운 차를 사야겠어. 일단은 이 차는 걸러놓고, 걸음망으로 걸러놓고. 삐, 고물차를 잘 움직이네. 삐, 나도 알바를 해서 한번 차를 사봐야겠어. 그러는 거야. 미, 그래야 돼. 미, 빨리, 빨리, 빨리 알바, 빵 알바, 그리고 케이크 알바. 그리고 뭐지? 아, 일단은 무슨 데 다 둘러보고, 그런 이 알바, 이 알바, 이 알바, 삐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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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우. 전 세계 알바를 다 돌아다닌 피카츄. 네, 이제 1,000만 원쯤은 모았겠지? 삐우, 삐우, 1,000만 원 딱이다. 삐우, 한번 고급차로 가봐야겠다. 삐, 고급차 센터가 저기다. 피카츄는 한편 고급차 센터로 갔다.
삐, 안녕하세요. 삐우, 누구냐? 뭘 사러 왔느냐? 저는 고급차를 사러 왔는데요. 제가 알바를 해서 모은 돈으로 고급차를 사려고 해요. 누구 주려고 그러느냐? 아니, 제가 타려고요. 왜냐하면 저는 고물차를 가지고 있어서 고급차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타보려고요. 고급차는 내 바로 뒤에 있다. 여기 있다. 에? 저게 고급차예요? 와, 진짜 멋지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져요. 삐, 그러면 저걸로 주세요. 피카츄님이 또 여기 있다. 이거 타는 방법은 이러쿵저러쿵 뭐라 뭐라 뭐라. 삐, 저 다 알아요. 삐, 일단은 저 타고 갈게요. 삐, 그러면 도로로 다시 출발! 삐, 하긴, 삐, 아까 전에 그 생각하는 피카츄처럼 생긴 애는 아직 고물차겠지? 하? 해, 끼, 삐, 누구야? 내 차를 건든 사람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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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저기 또 영상을 찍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또 영상을 찍고 있네요. 피카츄님이. 자, 보세요. 삐, 삐, 너 왜 또 내 차 건드렸어? 삐, 그게 삐, 삐, 그게 삐, 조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삐, 안 돼. 너도 저번에 나 용서 안 해줬잖아. 어? 삐, 그러니까 빨리 돈 물어내. 삐, 자, 여기. 삐, 삐, 하여튼 어이가 없어서. 삐, 나 세레나 차 사니까 좋은데? 피카츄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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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세요?
영상 좀 보고 있어요.
네, 그러세요. 삐, 하긴, 삐, 근데 쟤 어떻게 저렇게 좋은 차를 샀담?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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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겠다. 삐, 기분 좋다. 삐, 기분 좋아. 삐, 이번엔 더 고급진 그런 차를 살까? 삐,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겠지? 그럼 됐어. 뭐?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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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삐, 예, 이렇게 욕심 부리면 이렇게 다시 사고를 당한답니다. 삐, 저 이제부터 그렇게 욕심 부리지 않을게요. 조금 너그럽게 이해하고 그럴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